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트럼프 대통령은 코인 5종에 대한 전략 자산 비축에 대해서 이것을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그 내용 함께합니다. 중국도 미국에 대해서 관세 보복을 하겠다며 나서고 있습니다. 그 품목 발표가 되었는데요. 함께 알아봅니다. 인천공항에서 비행기를 타려면 이 비닐백에 꼭 챙겨서 담아 넣어야 되는 이 외장 배터리에 대한 내용 정보 함께 알아봅니다. 한국인들에게 가장 많은 알레르기의 유발 물질이 무엇일까요? 고관절의 질환 위험을 크게 높이고 있다는 과도한 음주생활, 그 음주생활 일주일에 소주를 몇 병이나 마시면 그렇게 될까요? 반갑습니다. 3월 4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또 말 한마디에 아주 급속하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코인, 전자화폐, 암호화폐라고 할 수 있죠. 이 코인 5종이 전략 자산에 비축을 하겠다. 미국이 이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일기 행정부 시절에는 뭐라고 그랬나요? 암호화폐는 사기다 라고 할 정도로 부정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암호화폐가 달러와 경쟁하는 또 다른 통화이기 때문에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며 공개적으로 비판을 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긍정적인 입장으로 돌아선 것은 작년에 대선 캠페인 무렵에서부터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해에 7월 미국 정부가 현재 보유하거나 취득하고 있는 모든 비트코인을 전략적 국가 비트코인으로 축적하는 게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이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2일 비트코인 등 5개 암호화폐를 전략 자산으로 비축하겠다고 말을 했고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트루스소셜을 통해서 미국을 세계 가상자산의 수도로 만들 것이다 라며 실무그룹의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카르다노 등 5개 암호화폐를 전략 자산으로 비축하도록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1월 행정명령을 통해서 암호화폐 자산을 관리하고 축적하기 위한 실무그룹을 창설하는 데 지시를 하기도 했었죠.
트럼프 대통령이 비축 대상 암호화폐를 구체적으로 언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죠. 이날 트럼프 대통령이 비축을 지시한 5개 암호화폐도 각자 주어진 역할이 있다라고 보는 이 포브스는 분석을 또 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은 금과 같은 안전자산 역할을 하고 이더리움이 산업혁신을 가져올 수 있는 암호화폐라면 리플은 송금 혁신 시스템에 대한 혁신이고 카르다노는 신원 확인 등의 강점이 있다는 평가를 내고 있습니다. 다만 암호화폐가 석유, 금, 외환 등과 같은 전략 자산의 지위를 얻기 위해서는 의회 승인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의회는 1974년 오일 쇼크가 발생한 다음 해에 에너지 정책 및 보존법을 제정해서 원유 비축을 의무화했습니다. 현재 미국의 의회에는 신시아 루미스 상원 의원이 있고요. 공화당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발의한 비트코인 비축법, 미국은 비트코인을 잔뜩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계류가 되어 있는데요. 이 법안은 미국의 재무부가 5년에 걸쳐서 비트코인을 총 100만 개 매입을 해서 최소 20년간 보유하는 그러한 안을 골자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대통령의 관심도가 불과 한 1년여 만에 이렇게 바뀌고 났으니 5개의 이 암호화폐들, 이것은 급등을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분위기이겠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그 다음에 카르다노 등 5개 암호화폐. 조금은 상식적으로 이름 하나는 기억을 해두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추가 관세를 결국 부여를 하면서 중국도 맞불로 미국에 관세 보복을 하겠다라며 품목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면 중국은 어떤 품목을 가지고 관세 얘기를 하고 있을까요? 미국이 지난달에 중국산 제품에 대해서 10%의 추가 관세를 부과한 데 이어서 4일서부터 10%의 관세를 더 매기겠다라고 발표를 하자 중국은 미국산 농산물과 식품 등을 겨냥한 보복 조치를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중국의 관영 글로벌 타임즈는 3일 익명의 소식통을 인용해서 중국 정부가 연구 입안 중인 막대응 체계는 관세, 비관세 조치가 모두 포함될 가능성이 크다라며 특히 미국산 농산물과 식품이 우선순위에 올라가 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중국은 미국산 농산물의 최대 수입국이기 때문에 미국 농업계는 미중 간 무역전쟁에서 취약한 분야 중에 하나로 꼽혀왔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싱크탱크 옥스퍼드 글로벌 소사이어티의 이 한 연구원은 이렇게 로이터에 얘기를 합니다.
2018년부터 중국의 미국 농산물의 수입은 감소해 왔습니다. 라면서 대두와 육류, 곡물 등 핵심 미국산 농산물에 중국이 관세를 부과하면 미국과 중국의 무역은 물론이고 미국의 수출업자 및 농가에 큰 타격이 될 것이라고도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트럼프 대통령은 이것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이 없어 보이는 듯합니다. 그런데 이 농수산물이 더 중요할까요? 아니면은 반도체나 철강 등이 더 중요할까요? 물론 둘 다 중요하겠지만 국민의 입장에서는 조금 다르겠죠. 중국 쪽에서는 아무래도 먹거리에 대한 부분일 거고요. 미국 쪽에서 봤을 때는 우리가 사는 삶에 있어서의 생필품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조금 차이가 있는데 그 여파가 미국은 받게 될까요? 중국에서 보복 관세를 하는 것에 대해서. 인천공항에서 이제는 비행기를 타실 때 비닐백을 하나씩 받으시게 될 텐데요. 꼭 챙겨서 담아야 될 듯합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는 2일 인천국제공항 제2여객터미널의 출국장에서 보조 배터리 기내 반입 절차의 안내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 캠페인은 인천국제공항 공사 사장을 비롯한 임직원이 직접 참여해서 공항 이용객을 대상으로 기내 수화물 신규 반입 절차 안내문과 보조 배터리를 담을 수 있는 투명 비닐백을 배포했다고 합니다. 대중교통과 공항 접근 도로, 여객 터미널 출입구, 체크인 카운터, 출국장 진입로, 이 공항 이용객의 출국 동선 모든 구간에 걸쳐서 안내문을 설치해 뒀고요. 신규 절차에 대한 사전 안내도 강화했다고 합니다. 기내 반입이 허용된 보조 배터리는 전자담배는 승객이 항공사에 제공한 투명 비닐백에 보관을 하거나 전열 테이프로 부착 등 단락 방지 조치를 취한 후에 눈에 보이는 곳에 보관을 하거나 직접 몸에 소지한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위에 선반에 놓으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전자담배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보조 배터리를 쓰고 있는 휴대폰의 보조 배터리 몸에 지니고 있어야 된다는 게 골자입니다. 보조 배터리의 용량이 기내 반입 허용 범위 내에서 항공사의 사전 승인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위탁 수화물에는 넣을 수 없다고 합니다. 기내에서는 보조 배터리나 전자담배의 직접 충전도 앞으로 금지된다고 합니다. 기내 반입 허용의 기준인 100와트에서 160와트 이하를 초과한 이 보조 배터리는 기내 반입이 전면 금지되고요.
의료 목적 등의 특별한 사유로서 보조 배터리의 초과 반입이 필요한 경우에는 공항 체크인 카운터에서 항공사의 별도 승인의 절차를 거쳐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투명 비닐백을 나눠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투명 비닐백을 받으시면서 이거 뭐야? 왜 나눠주는 거야? 라고 영상을 접하지 못하시거나 소식을 못 들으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 안에다가 집어넣어라 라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알러지 있으십니까? 저는 알러지가 상당히 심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와서는 웬만한 과일은 다 먹지 못하고요. 나무와 꽃가루, 먼지 알레르기 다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이 뽕나무하고 자작나무가 가장 큰 저는 알레르기의 대상인데요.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걸리고 있는 알레르기 유발 물질은 무엇일까요? 바로 유발 물질은 꽃이 아닌 집 먼지 진드기라고 합니다. 꽃가루 중에는 자작나무, 참나무, 돼지풀, 쑥, 환삼덩굴의 꽃이 알레르기를 잘 유발하는 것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한국 사람들이 겪는 알레르기 중에서 북아메리카 집먼지 진드기 알레르기가 가장 흔한 것으로 드러났고요. 북아메리카 집먼지 진드기는 다른 집먼지 진드기보다 낮은 습도에서도 잘 서식하고 우리나라에서 흔한 아파트형 서구식 주거 환경에서 잘 발견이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높은 감작률을 보이는 것은 유럽 집먼지 진드기로서 32.3%를 차지했습니다. 다음은 집먼지 진드기나 고양이 털이 포함된 집먼지가 26.2%로 세 번째였고요. 네 번째로도 고양이 털 13.6%, 다섯 번째로는 저장 진드기가 높은 감작률을 보였다고 합니다. 봄철이나 가을철에 알레르기 유발 물질로 유명한 꽃가루 중에는 자작나무가 8.2%, 참나무, 돼지풀, 쑥. 저는 쑥이 있는지는 몰랐습니다만 이 쑥과 환삼덩굴이 각각 4.5%, 3.7%, 2.3%의 알레르기의 감작률을 보였다고 합니다. 집 먼지 진드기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집 실내의 이 습도를 조절을 잘해야 된다고 합니다. 집 먼지 진드기의 성장 적정 온도는 섭씨 18도에서 27도, 습도는 50% 이상이라고 합니다. 특히 다리 관절을 통해서 습기를 흡수하는 집 먼지 진드기는 습도에 매우 민감하다고 하는데요. 평소 실내 온도를 20도 전후, 실내 습도는 40% 이하를 유지하고 실내 환기를 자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카펫이나 소파, 매트리스, 옷 등의 습도도 관리를 해야 된다고 하고요. 매우 건조한 환경에서도 집 진드기가 죽는 데에는 얼마나 걸릴까요? 2달이나 걸린다고 합니다. 알레르기 결막염, 알레르기 비염, 아토피 피부염 등을 유발하는 집먼지 진드기는 알레르겐 농도가 환기를 적게 시키는 밀폐된 실내 공간에서 아주 매우 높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알레르기 증상은 집먼지 진드기에 장시간 노출이 되기 쉬운 밤이나 기상 직후 빈번하게 나타나며 유전적으로는 취약한 사람은 역치가 더욱 낮다고 말을 합니다. 결국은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이 많이 걸린다는 소리죠. 그러면 이걸 대처할 방안은 뭔가요? 집안 청소를 자주 하고, 여러분들이 진공청소기를 쓰시는 것 중에서 이 헤파라고 되어 있는 필터가 있는 것을 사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집먼지 진드기에 대한 과민한 사람은 청소 중에 그리고 직후에 방 안에 있지 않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 날아다니는 것들이 굉장히 해롭다는 거죠. 그렇다고 문 열어놓을 수는 없는데, 저는 마지막에 이 주의해야 될 요령을 수십 년째 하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심합니다. 고관절 질환의 위험을 크게 높이고 있다는 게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가장 중요한 게 고관절이라고 하죠. 그리고 제가 한 몇 주 정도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고관절을 주의하지 않고 부상을 당하게 되면 뇌혈관 쪽의 질환에 가장 큰 영향을 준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연세 드신 분들은 고관절이 한번 문제가 되면 더 이상 일어나기가 쉽지 않죠. 그리고 곧 세상을 떠나시는 일들이 참 주변에 많습니다. 그런데 고관절 질환의 위험을 크게 높이는 게 바로 술이라고 합니다. 그것도 과도한 음주생활. 과도한 음주가 고관절 질환 위험을 크게 높인다라고 의학계의 경고가 나왔는데요. 우리가 걸음걸이를 하는 일상생활의 필수적인 고관절의 손상은 심각한 삶의 질 저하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허리 디스크도 비슷하죠. 한국에서 이 강동경희 대학병원에 따르면 대퇴골두 골괴사, 좀 어려운 말인데요. 국내의 고관절 질환의 70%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특히 한국은 다른 국가들과 비교해서 발생 빈도가 현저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고요. 고관절은 몸통과 다리를 연결하는 사타구니 부위의 엉덩이 관절로서 컵 모양의 골반뼈 그리고 넓적다리뼈 윗부분이 만나는 데에서 구성이 된다고 합니다. 대퇴골두 골괴사는, 저도 이 말씀을 드리면서 이 단어는 기억을 못할 것 같습니다. 워낙 단어가 좀 어렵습니다만, 이 부위로 가는 혈류가 차단이 되면서 뼈 조직이 괴사하는 질환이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대퇴골두 골괴사.
어렵습니다. 그런데 초기에는 뚜렷한 증상이 없고 질환이 진행이 되면 사타구니와 허벅지 안쪽, 무릎까지 통증이 확산이 된다고 하네요. 계단 오르기나 양반다리 등 고관절에 부담을 주는 동작에서 통증이 심화되며 말기에는 관절 기능의 자체를 상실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질환의 원인으로서는 바로 과도한 음주, 스테로이드 과도 사용, 신장 질환, 자가면역 질환 등이 주목이 된다고 합니다. 한국 내에서는 특히 음주가 주요 위험 인자로서 40대에서 50대 남성 환자가 다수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소주 5병에서 6병 이상을 10년 이상 지속적으로 마실 경우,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주일에 소주 한 병, 5병에서 6병, 그러니까 거의 매일 하루에 한 병, 그렇게 10년 이상 지속적으로 마실 경우에 이 아까 말씀드렸던 골괴사 발병률이 10배까지 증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강동 경희대병원의 정형외과의 교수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칼슘과 비타민 D 섭취에 대한 것, 그리고 적절한 햇볕 노출이 뼈 건강에 도움이 된다라며 음주를 절제하고 규칙적인 운동으로 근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다 아는 얘기인데 말입니다. 그런데 끊지 못하는 게 있죠. 술, 담배. 그런데 술이 이렇게까지 고관절에 문제가 된다라는 점 하나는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저 건강에 좋다라는 거, 나이가 들면서 더 귀가 이렇게 솔깃하게 들어오는 내용들이 많은데요. 좀 도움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적당한 음주가 좀 필요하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나은 영상, 나은 주제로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